2024년 2월 24일 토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날씨, 오늘이 정월대보름이라는데 날이 흐리지? 3월 18일 고척에서 열리게 될 샌디에이고와의 스페셜 경기 선발 투수로 염감께서 최원태를 예고하셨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샌디에이고를 꼭 잡아보고 싶다면서 엔스를 선발로 내겠다는 얘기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샌디 상대로 국내 선수들로 싸워보기로 했다니 우리 외국인 선수들이 MLB팀과의 스페셜 경기를 좀 꺼렸나? 하고 가만 보니 뭐야, 엔스가 등판할 경우엔 19, 20, 21, 22 4일밖에 못 쉬고 23일 개막전에 등판해야 하는 일정이니 애초에 말이 안 됐던 거잖아. 그럼 켈리는 한 시즌 동안 팀을 끌어줄 우리 원투펀치인데 혹시나 아주 혹시나 괜히 뚝 까맞고 기죽을까봐 그런 배려인가? 우리 스티니는 출장하는 건가? 국내 선수들로 싸워보기로 했다는 건 투수 파트만 놓고 하는 얘기였는지 오스틴도 해당되는 건지 궁금하다. 어쩌면 외국인 선수들은 이미 경험했겠지만 국내 선수들에겐 소중한 경험이 될 MLB팀 상대여서 그렇게 결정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최원태를 선발로 내정한 거에 대해선 그래도 국내 선발들 중에 150에 육박하는 볼을 뿌릴 수 있는 선수를 선택한 건가? 전에도 얘기했던 손주영의 2021년 국대와 평가전 인생 경기, 그 경기도 고척이었어서 그런지 그 이후에도 손주영은 키움과의 고척 경기에서도 강했던 것 같아서 찾아보니 역시 2022년 수술 받기 직전이었나 한 경기 등판에서 잘 던지긴 잘 던졌었구나. 암튼 그래서 표본이 너무 적긴 하지만 손주영을 내보내보면 어떨까? 특히나 스페셜 경기에 강하기도 했던 선수니까 했는데 가만 또 생각해보니 우리도 키움 최원태에게 고척에서 탈탈탈 털렸던 기억도 있고 최원태가 뚜껑 닫고 하는 고척에서만 잘 던지는 투수라는 조롱도 작년에 받고 했었잖아 하고 찾아보니 작년에 역시 고척에서 강한 모습 맞았는데 우리 LG로 넘어와선 고척 경기에 나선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재작년인 2022년에도 역시 고척에서 잘 던지긴 했었다. 근데 그게 딱 작년과 재작년이었고 그 이전 해의 기록들을 보면 대략 3점대 후반에서 4점대의 평범한 성적을, 그것도 신기한 게 어쩜 저렇게 꾸준한 평균 자책점을 고척에서 기록했다. 고우석도 보낸 팀이고 염감께서도 연수 코치를 지냈던 팀이라는 인연도 있고 또 우리 LG랑 무슨 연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시범 경기급의 스페셜 경기지만 염감이 꼭 이기고 싶어 하신다는데 정우영의 투심이며 함덕주의 체인지업이며 어쩌면 고우석이 아직 우리 거였다면 고우석의 패스트볼까지 함통하는지 보는 재미도 쏠쏠했을 텐데 싶지만 올 시즌 튀어나와줘야 할 불펜들에게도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니 그 위주로 한 봐야겠다. 내심 욕심내보자면 올 시즌 마치고 FA 되는 최원태 18일날 아주 아주 잘 던져서 말이 돼? 하는 분도 있겠지만 혹시 모르잖아. 기적처럼 MLB 어느 한 팀의 신분조회 정도는 너무 오바 같고, 아니 저렇게 잘 던지는 투수가 한국 시리즈에 선발로 나가 0.1이닝 만에 강판당했단 말입니까?
어메이징 크보 소리나 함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마도 우리가 오늘 밤 한창 꿈나라에 있을 시간. 애리조나에서 열릴 청백전에 대해 박해민만큼 발빠른 윤세호 기자님은 어떻게 빼올 수 있었는지. 청백전이 열릴 때마다 신기하게 제일 먼저 가져오시는 양팀의 라인업과 출전 예정인 투수들 명단을 알려왔다. 주전이 주축이 되는 홈유니폼을 입는 팀은 1번 염감님의 이래민 계획대로 지명타자 박해민, 2번 중견수 홍창기, 3번 좌익수 김현수, 4번 1루수 오스틴, 5번 유격수 오지환, 6번 포수 박동원, 7번 3루수 김민수, 8번 우익수 문성주, 9번 2루수 신민재다. 외야 수비 위치가 좀 현란하고 김민수가 주전 멤버 사이로 들어갔네. 그리고 홈팀 투수는 엔스 최원태, 이종준, 이상영이 마운드에 오르기로 돼 있단다. 원정 유니폼을 입는 백업급 선수들의 라인업은 1번 우익수 최승민, 2번 유격수 구본혁, 3번 지명타자 문보경은 왜 여기 들어와 있어? 4번 3루수 김성진, 5번 중견수 김현종, 6번 1루수 허도환, 응? 1루수? 7번 포수 김성우, 8번 좌익수 전준호 좌익수, 9번 2루수 손용준. 그러고 보니 송찬의가 안 보이네. 다들 충분히 제 포지션에 위치할 수 있는 depth 같은데 각자 컨디션 문제일까? 원정팀 투수는 켈리, 김진수, 최동환, 김대현의 등판이 계획돼 있단다. 자고 일어나면 오랜만에 재밌는 결과가 나와 있을 것 같다. 그럼 good night. 엘린이의 일기 끝.